제이 회 액괴라디오입니다. 사연 들어볼게요. 제목, 한 학년 올라가기가 무서워요. 저는 이제 방학하고 한 학년 올라가는 학생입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선생님도 좋고 친구들도 좋아서 그런지 가기가 무섭더라고요. 근데 제가 반배정 표를 받았는데 너무 친한 애들이랑 다 떨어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속상했어요. 저 이제 오 학년 올라가기 무섭고 두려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음, 사연 잘 들었어요. 한 학년 올라가서도 더 좋은 친구들도 사귈 수 있을 거고 선생님도 괜찮으실 거예요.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시지 말고 긍정적이게 밝게 생각해 보세요. 지금 한 학년 올라가서 친구들과 더 어울리고 같이 놀고 먼저 다가가서 말 걸고 그러면 더 나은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그러기가 부끄럽고 창피하시다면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말씀드려보세요. 제이 회 액괴라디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